안녕하세요. 렛뎀비티비입니다. 쩡아 마흔한 살에 지금 첫째 아이를 낳으셔야 하는 쩡아님에게 제가 이 영상을 선물로 바칩니다. 아이를 임신하고 하루하루가 갈 때 남편과 굉장히 행복하지요. 그리고 병원을 가서 초음파 사진을 보는 날 정말 정말 좋습니다. 해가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아이가 성장하기 때문에 굉장히 기쁜 시간이지만 분만이 다가올 때 두려움이 같이 커집니다. 그 이유는 내가 건강한 아이를 잘 출산할 수 있을까, 또 엄마가 해야 되는 역할, 고통의 시간을 인내해야 되는 시간 때문에 두려움이 겹치지요. 어떤 두려움이라도 아이의 얼굴을 본다는 그 기쁨 때문에 모든 엄마 아빠는 그 시간을 기다리고 또한 참아내고 있습니다. 근데 병원에 가서 의료진이 참 많은 도움을 주긴 하는데 산모가 알고 있어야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제가 아이 다섯의 엄마고 그 중에 넷째인 한비가 공개 입양이에요. 그래서 자연분만으로 아이 네 명을 출산한 경력을 가지고 아이를 낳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먼저 이제 진통이 오기 시작했을 때 미리미리 날짜가 다가오면 이 주 앞, 이 주 뒤까지 어떤 가능성 아래에서 기다리잖아요. 그래서 병원 갈 짐도 다 싸놓죠. 그리고 있다가 진통이 딱 오기 시작하는 타이밍은 뭐 출근, 퇴근처럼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 때나 오죠. 저 같은 경우는 새벽에 진통이 오는 경우가 꽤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조금 당겨서 출산을 하는 편이었는데 출산할 때 한 가지 특징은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한 날 갑자기 진통이 시작되긴 했어요. 근데 그런 말씀들이 있더라고요. 따뜻하게 하고 순환이 잘 될 때 진통이 촉진된다, 이런 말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어른들 중에 목욕탕 갔다고 애 낳았다 이런 어르신들 많더라고요. 이제 막달 되면 때를 못 뺏긴다는 마음에 마지막에 한번 벗겨보자 <laughs> 이러고 따뜻한 목욕을 하기도 하고 좀 쉬고 싶기도 하고 그랬는데, 전 큰애 같은 경우에 따뜻한 목욕을 하고 그날 새벽에 진통이 왔습니다. 진통이 오면 이제 병원에 도착하죠. 이슬이 비치고 저는 출발을 했고 양수는 네 번 다 터지지 않은 상태로 현장에 도착을 했는데요. 병원에 도착을 해서 이렇게 접수를 하잖아요. 이렇게 접수를 하고 보호자가 다 사인할 것들을 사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환자복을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느 장소, 이제 진통이 정말 정말 진행돼서 출산을 위해서 의사 선생님도 오시고 분만실까지 가기 전에 대기하면서 남편과 함께 기다리는 그런 자연분만을 했는데요. 그 작은 방에서 남편과 함께 기다리는 그 시간 시간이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
어, 저는 이제 도착을 하고 사인이 다 끝난 다음에 주로 산모들에게 첫 번째 관장을 하도록 하더라고요. 그리고 진행하는 모든 시간 동안 음식물 금지가 시작돼요. 그러다 보니까 진통 시간이 뭐 몇 시간에서 며칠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음식을 떠나서 수분, 입이 막 목마르고 이렇게 쩍쩍 붙잖아요. 근데 혹여나 있을 수 있는 수술에 대비해서 음식물 섭취가 안 된다 그러시던데, 어, 저 같은 경우는 목이 타기는 꽤 타더라고요. 정말 참긴 참았는데, 어, 제 생각인데요. 살짝 머금고 뱉고 슬쩍 목에 이렇게 갈증만 없앨 정도로 조금씩 삼키는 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먹지 마라 그래서 너무 순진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참다가 막 하얗게 너무 괴롭게 힘들었어요. <laughs> 살짝 먹으세요. <laughs> 조금 머금고 뱉어도 되고요. 그래서 관장이 들어가고 음식물 금지가 시작돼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 평생 관장을 안 해봤다가 그날 관장하다 정말 힘들었습니다. 이제 대기실에서 관장약 있고 화장실은 저쪽인데 어느 정도까지 참다가 이걸 한번 쏟아야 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기억도 있었어요. 분만보다 관장이 힘들었다. <laughs> 관장이 틀어지게 아픈데 어디까지 참다가 이걸 한번 쏟아야 되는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. 그래서 제 생각인데 나중에 그 생각이 있어요. 화장실에 앉아서 끝까지 참으면 되잖아. 제가 최대한 참다 걸어가는데 곧 이거는 큰 실수를 할 것 같더라고요. 그 무서움, 그 무서움이요. 뭐 관광버스나 큰 버스를 타고 이동하고 있는데 설사를 한다. 이런 두려움이죠. 그래서 관장하실 때 제가 권유하기는 화장실에 앉아 계세요. 그리고 정말 최대한 참으시고 그 다음에 시원하게 관장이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남편과 함께 그 대기하는 대기실에서 분만이 진행되는 걸 기다리는 것이죠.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만나고 인사하고 옷도 갈아입고 관장도 끝나고 방에 이렇게 들어가면 배에다가 이 어떤 거 둥그렇게 해서 이렇게 딱 붙여요. 띠가 와가지고. 근데 그건 아이가 심장이 잘 뛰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. 심장박동수를 세는 거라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는 병원에 이미 발을 들인 그 환자의 그리고 신생아의 상태를 계속 체크해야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실은 제가 봤을 때 그걸 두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쉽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좋은 점은 아이의 심장 소리를 확인하면서 진행을 한다는 거고, 나쁜 점은 이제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얘를 딱 둘렀기 때문에 배에 산모가 움직일 수 없다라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첫애 때 그걸 두르고 못 움직이니까 더 좀 힘들었어요. 그래서 둘째, 셋째, 다섯째 때는 어떻게 했냐면 병원 근처에 가서 병원 근처에 커피숍에서 놀았어요.
하다가 얘기하고 놀고 마시고 놀고, 들어가면 또 못 먹는다는 것도 아니까 실컷 먹고 <laughs> 물도 막 마시고, 그래서 실컷 먹고 놀다가 진행 간격이 몇 시, 몇 분이 됐을 때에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. 이제 첫애 때는 무서우니까 빨리 갔었고, 둘째 때는 빨리 가면 이렇더라 이런 걸 계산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병원에 도착한 다음에 그 근처에서 놀다가 남편하고 놀다가 병원에 들어갔습니다. 근데 이제 병원에 들어가서 이걸 딱 차면 실은 움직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. 몸을 많이 움직일 수가 없고 이 기계를 배에 딱 댄 다음에 띠로 묶어놓은 상태인 거죠. 머리띠처럼. 그래서 움직이는 게 조금 자연스럽지 않습니다. 요즘은 뭐 일반 병원 말고 특수분만으로 좌식으로 이렇게 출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다양한 시도들이 참 좋은 것 같고, 그런 것들이 엄마들이 몸을 좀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해요. 그런데 또 아이가 잘 있는지 확인하고 싶은 산모든 의료진의 어떤 필요도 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걸 묶게 되는 상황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, 그렇게 이제 묶고 나면 그 다음에는 남편하고 어느 시간까지를 버텨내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간호사분이 왔다 갔다 하시죠. 간호사분이 오시면서 이제 몇 센치 열렸는지 아이의 머리가 통과될 만큼이 가능할 때까지 계속 이제 검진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비닐을 끼고 손을 넣어서 손 두 개가 들어가는지, 마디 세 개가 들어가는지, 네 개가 들어가는지. 그래서 이제 저도 옛날에는 진통 간격이 막 극도로 좁아졌을 때 간다고 생각했는데, 실은 그것보다 진통 간격보다 더 중요한 게 얼마큼 열려서 머리가 통과되느냐더라고요. 그래서 간격이 막 몇 분 간격, 몇 분 간격, 몇 분 간격이 최대치로 좁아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궁 경부가 잘 열려서 아이 머리가 통과된다, 크기가 통과될 만큼이 된다, 그러면 간격이 아주 아래까지 떨어지지 않아도 진행해가지고 출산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자궁경부가 부드럽게 잘 빨리 열리는 것, 그것이 이제 진통을 기다리면서 엄마랑 아빠가 하고 있는 시간이죠. 근데 저는 예전에 특히 조선시대 분만 장면에 드라마 이렇게 줄을 잡아 당기면서 아! 이러면서 막 손을 꽉 쥐고 트니까 정말 너무 힘들고 너무 무섭고 너무 아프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정작 몇 분 간격, 몇 분 간격 이런 거는 교육 중에 듣잖아요. 근데 정말 정말 애를 낳을 때 놀란 게 몇 분 간격이다. 예를 들어 칠 분 간격이다. 그러면 칠 분 동안 하나도 안 아파요. 이거는 그냥 애를 안 낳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예 하나도 안 아파요. 칠 분 간격일 때 칠 분 동안 하나도 안 아프고 딱 아프기 시작하면 일 분이 안 되게 아파요.
일 분이 안 된다는 거는 제가 재봤더니 삼십 초에서 오십 초 사이 정도 아프더라고요. 근데 그 통증은 배가 아픈 건데 자궁 수축이 일어나면서 배가 이제 아이를 이렇게 밀어내기 위한 자궁 수축인데 엄마 입장에서는 통증인 거죠. 배 통증은 어떤 느낌이냐면 설사를 했을 때, 설사할 때 복통으로 배가 탁 뒤틀릴 때 있죠. 그 정도 아픔이었어요. 그래서 어? 배 아픈 건 이 정도구나. 그러면 아프긴 아픈데 하고서 참으면 참아지겠더라고요. 그래서 실은 배가 아픈 통증은 제가 표현할 수 있는 설명으로는 임산부로 출산 전에는 감이 없으니까 평상시 사는 사람의 고통으로는 그 느낌, 너무 심한 급한 설사로 바-, 배가 뒤틀리게 아플 때 그런 느낌이에요.